안녕하세요. 세상 피곤한 사람 세피람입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목도리를 떠보려고 실을 샀어요. 이번에는 실이 좀 얇아서 두 겹으로 뜨려고 실을 두 개를 동시에 잡아서 끝에를 살짝 묶어줄 거예요. 고정이 돼야 편하기 때문에 어차피 잘려나갈 부분이니까 대충 묶어도 상관없어요. 자, 풀리지 않을 만큼만 묶어주고, 실이 굉장히 얇죠. 얇은 실로 떠야 예쁠 것 같아서 얇은 실을 샀는데 그러지 말았어야 했다. <laughs> 하지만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나는 이때까지만 해도 엄청 신나서 코를 잡아줄 건데요. 오랜만에 해서 코를 어떻게 잡았더라 하고 한참 헤맸습니다. 이렇게였나? 아니었죠? 다시. 이렇게 손을 걸어서 하는 것 같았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아하, 반대로 했었군요. <laughs> 자, 반대로 제대로 잡아서 이렇게 끼워주면 코가 만들어집니다. 제가 몇 코를 했었냐면요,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대충 40 몇 개 했던 것 같은데 영상을 보면서 다시 세볼까 싶었지만 귀찮아서 포기하는 걸로. 어쨌든 적당한 길이로 코를 계속 계속 만들어줍니다. 처음 코 만들 때 개수를 헷갈려서도 안 되고 가능하면 짱짱하게 코를 잠가줘야 좀 예쁘게 나와요. 쫙쫙 당겨주면서 중간중간에 개수를 헷갈려가지고 사실 여러 번 다시 셌어요. 그래도 코 만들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자, 코를 만들어줬으면 개수를 마지막으로 다시 체크를. 몇 개일까요? 40 몇 개인데 다시 생각해봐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남은 실은 걸리적거리니까 대강 묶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자, 이제 뜨기 시작할 건데요. 자, 처음은 겉뜨기, 안뜨기를 반복해줍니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하면은 일자로 뭐라고 해야 되지? 고무줄 모양이라고 해야 하나? 흔히 아는 그 무늬가 되거든요. 일자로. 이렇게 귀찮은 반복 구간은 넘겨버리고 꽈배기를 넣을 건데요. 이제 진짜 뜨개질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지. 꽈배기를 만들려면 바늘이 하나 더 필요해요. 왜냐하면 한쪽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하는데 꽈배기를 하려면 먼저 와야 뭐라고 해야 되지? 먼저 뜰 차례의 코를 따로 빼놓고 뒤에 있는 걸 먼저 떠버리면 순서가 꼬여서 꽈배기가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꽈배기 바늘이 따로 있지만 저는 늘 사용하는 만능 막대기로, 옛날에 도구가 없었을 때는 볼펜, 다 쓴 볼펜 심으로 하기도 했었어요. <laughs> 사실 코를 그냥 옮기기만 하면 돼서 뭘로 뜨든 큰 상관은 없습니다. 짜잔, 이렇게 순서가 꼬이면서 꽈배기가 되는 거예요. 계속 반복. 사실 올해는 목도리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작년에 낭아들한테 내년에 또 목도리 할 거니까 올해 못 받으셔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라고 했던 게 생각나서 결국 올해도 또 목도리를 떴습니다. 그래도 워머보다는 목도리가 쓰시기 더 좋을 것 같아서 목도리로 정했어요.
뽀라미는 사실 다른 무늬를 떠보고 싶긴 했는데 라마들이 역시 근본인 꽈배기가 예뻐요 라는 의견이 많아서 꽈배기로 떴습니다. 그래도 좀 심심하지 않게 가운데랑 양 옆에 무늬를 좀 다르게 떴어요. 아직 짧아서 잘 보이진 않죠? 뜨면서 꽈배기를 조금만 넣을 걸 그랬나? 라고 생각한 뽀라미. 이제 대충 좀 보이네요. 양 옆에랑 가운데. 사실 이 목도리를 뜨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서 하루 만에 찍은 영상이 아니라 옷도 좀 바뀌었어요. <laughs> 그래도 이제 제법 길어져서 화면 밖으로 목도리가 나와 있죠? 이번 목도리 진짜 열심히 떴으니까 이왕이면 라마들이 아깝다고 구석에 박아두지 않고 겨울에 나갈 일 있으면 가볍게 두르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의점 갈 때 둘러봤는데 생각보다 가벼워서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진짜임. 제발 써줘. <laughs> 이 뒤부턴 영상이 없습니다. 귀찮아서 무아지경으로 떴기 때문이죠. 완성된 모습은 뽀라미 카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인 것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